예희씨 잘 주무셨어요? 안녕하세요, 쓰담이 분들. 오늘은 금요일이지요. <laughs> 오늘은 오빠가 그래도 조금 잠을 잤대요, 남편이. 그래가지고 지금 6시부터 저희는 깨가지고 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해이야, 오빠 이거 기는 것 좀 도와줘. 해이 안 비춰줘서? 해이 안 비춰줘서 그래, 이렇게? 해이 비춰줄까, 이렇게?
맞아.
해이 비춰줄까 그러지.
와, 얘 왜 이래?
안 비춰줘서 화났어, 해이가.
카메라 이제 하고 싶어? TV 나오고 싶어?
해이가 TV 나오고 싶어서. 아니, 해이가 어저께 2차 영유아 검진을 했는데요. 다 좋은데 이 대근육 발달이 연습을 시켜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해이가 안 기거든요. 근데 그냥 자꾸 쓰려고 해서, 근데 그거를 뛰어넘는 애들이 있다는데 그게 사실 뭐 뛰어넘는 게 막 그렇게 좋다고는 말씀들을 다 안 하셔서, 근데 이제 엎드려 놓으면 울어가지고, 근데 선생님께서 아기가 우는 거에 너무 두려움 느끼지 말라고 하셔서
우린 두려워.
저희는 두려웁니다. 하나밖에 없고 엄마 아빠가 처음이라 얘가 울면 <laughs> 마음이 아파요.
머리, 머리.
그리고 이제 밤중 수유는 뭐 예전부터 끊었었어야 됐는데 저희는 해이가 너무 일찍 자가지고 배고프니까 사실 6시에 자거든요. 근데 선생님께서 6시에 자는 것도 너무 일찍이다. 8시에 자야 된다. 근데 8시까지는 못 버텨요, 해이가. 그래서 이제 어제부터는 한 7시까지 좀 늘렸는데, 그래서 밤중 수유를 끊고 뭐 쪽쪽이도 끊어야 되는데 뭐 할 게 태산인데 저는 차근차근 하려고요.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라 해이에 맞게 그냥 조금씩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는 그날까지 파이팅!
파이팅!
해이는 자꾸 일어서려는데 기어야 돼요.
<laughs> 야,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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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아, 맨날 토요일 밤에 하죠. 토요일 밤에. 해이야, 항상 손가락을 이렇게 해.
<laughs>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에 호쪼 호쪼 바로 그날 빰빰빰빰빰빰빰. 아, 오늘 또 점심에 제가 촬영이 있어서 <laughs> 귀엽디가 애기를 또 봅니다. 잘할 수 있죠, 귀엽디? 저번 주에 봤더니 해이가 우는 장면밖에 없더라고요, 귀엽디.
혼자 있을 때 좀 힘들었어.
혼자 있을 때 조금 힘들대요, 아직까지는. 근데 조금씩 저러면서 아빠가 돼가는 과정이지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파이팅!
파이팅!
이규혁 씨는 지금 일어나셨어요. 전 그동안 아침을 준비했어요. 오늘은 루꼴라를 넣은 햄 and 치즈 토스트입니다. 머리 어딨어, 머리? 머리. 아! <laughs> 이거 어떡해. 이 말귀를 다 알아들어.
윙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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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
응?
윙크.
해이야.
아, 아, 진짜 웃겨.
아야, 귀여워.
아, 이제
해이야, 이제 말귀를 진짜 다 알아. 나 어떻게 벌써 이렇게 컸어? 거짓말, 해이야.
오랜만에 우리 또 해이랑 둘이 남았습니다. 그지요? 오늘은 또 아빠랑 같이 있어야지. 오, 해이는 이런 카메라를 되게 좋아하네. 어? 해이야, 맛있어? 잘 먹고 있어. 오늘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 어디가, 어디가.
오늘은 해이랑 선생님이랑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손가락으로 귀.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7시입니다. 저는 오늘 건강검진이 있어가지고 지금 대장내시경 지금 한 4년 만에 하는 거거든요. 위랑 대장이랑 전체적으로 다 바로 지금 남편이 저희가 자가 차량이 안 돼가지고 올 때는 택시를 타고 오고요. 9시 반에 회사 출근 있다 그래서 저 데려다주고 남편은 사우나 간대요. 아, 밤새 잠을 못 잤어요. 아, 너무 피곤해. 진짜 잠을 어떻게 잤는지
7시가 그렇게 이른 시간은 아닌데 엄청 어둡구나.
색깔이 너무 이쁘다, 그지?
아, 근데 해이가 이렇게 왜 나한테 안 올라왔지?
아, 그러게.
이상하네. 주말에는 나랑 같이 자가지고 뭐.
속상해.
아니, 속상한 건 아니고 이유가 뭘까 이거지.
그러게. 주말엔 또 안 그러잖아.
확실히 너한테 나보다 자주 잘 가.
아니, 나는 <laughs> 내가 배치져서 나서. 그건 연결고리가 있대. <laughs> 어쨌든 저는 건강검진을 잘하고 오겠습니다. 아무런 그런 게 없기를. 오빠, 데려다줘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오늘 하루도 파이팅!
파이팅.
울싸미 분들도 파이팅! 쓰담이 분들, 저는 지금 대장내시경이랑 위내시경을 다 했습니다. 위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대장은 다행히 용종도 없고 잘 진행이 됐나 봐요. 아, 마취제가 엄청 세네요. 살이 너무 많이 빠졌대요. 오늘은 좀 진짜 몸보신한 음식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다 끝나고 죽을 먹으러 왔습니다. 매생이 죽이래요. 매생이 몸에 좋잖아요. 맛있어. 역시 매생이. 저는 이걸 먹고 장을 보고 빨리 집으로 가겠습니다. 모두들 이제 새해 시작됐으니까 건강검진은 필수겠지요? 저 장 보러 왔는데 SSG가 완전히 다르게 리뉴얼이 됐네요. 대박. 엄청 맛있는 거 많네. 여기 색깔 너무 이뻐. 아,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곳이죠. 아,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이 있습니다. 엄청 많네, 여기. 리뉴얼 돼가지고 먹을 게 엄청 많아요. 지금 엄청 사고 있어요. 오빠가 엄청 사지 말라 그랬는데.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아, 엄청 많이 샀네요. 여기가 엄청 핫하다는 스무디입니다. 엄청 비싸다는 하나에 2만 원짜리. 진짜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일단은 먹어볼게요. 아, 그거 좋네요. 건강검진하고 이렇게 먹을 거 사서 해이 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트러플 소금빵. 엄청 유명하답니다. 통밀. 여기 엄청 줄 서서 먹는 빵집이래요. 지금 시간이 좀 일러서 솔드 아웃이 안 돼서 한 세네 개 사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담비니?
온대요! 헤이, 윙크. 윙크 해봐. 윙크 해주세요. 아! Tummy time 연습을 엄청 많이 이거 이제 기는 연습을 시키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엎드리면 무조건 울어요, 우리 해이는. 그래도 지금은 좀 많이 해서 울진 않네요. 엎드려 있는 걸. <laughs> 다 집어 던지죠? 우리 해이 씨 앞으로 가볼까요? 엄마, 엄마 여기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
아빠 뽀뽀. 아야야야야야야야. 아빠 뽀뽀.
<laughs> 하려다가.
아빠 뽀뽀. 아빠 뽀뽀. 뽀뽀.
헤이, 엄마 뽀뽀. 졸려서 지금 안 돼. 이거 해이야. 엄마 뽀뽀. 엄마. 아, 실패. 아, 실패. 안녕하세요, 이해이 씨. 분유를 먹고 있어요. 하지만 저러고 놀고 있지요. 아, 그러면 안 되죠, 해이 씨. 분유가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다 흘렸답니다. 안 드실 거예요?
아, 하나도 안 먹었는데요, 이해씨? <laughs> 자, 오늘도 하루를 열심히 똑같은 티셔츠와 함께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해이야, 이거 봐봐. 예이? 윙크, 윙크. <laughs> 아, 잘해. 둥근 해가 떴습니다. 하, 자리에서 일어나서 후후후. 그 몬테소리 선생님께서 그러시는데 그래 낮잠을 조금 길게 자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애는 너무 짧게 자가지고 그게 걱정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완전 졸릴 때까지 완전 잘 놀아준 다음에 이제 거의 유무셔 태무 기절하거든요. 그러고 오늘 그렇게 재웠더니 벌써 1시간 넘게 자는 것 같아요. 폴라로이드 색상 너무 이쁘죠? 이렇게 찍은 것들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인쇄를 누르면 여기서 이제 폴라로이드가 나오고, 이제 핸드폰으로 찍어서 연동만 하면 이제 이쪽으로 나오고 해서, 아, 이거 해이 성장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여기다가 해줘야겠다 해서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찍고 있어요. 요번에 찍었던 것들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게 이때부터 날짜를 적었어요. 이거는 그냥 저 만삭 때 폴라로이드 사진이 있어서 껴놨고, 우리 간식 먹는 해이, 해이 자기 전 이제 넣을 건데 나중에 해이가 컸을 때 추억으로 주려고요. 그래서 이제 넣어주면 됩니다. 넣습니다. 그 얘기 되게 저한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스트레스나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어떻게 견디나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어떻게 지나가나. 괴롭고 너무 힘들고 머릿속이 복잡해도 저는 그냥 평상시처럼 제 루틴을, 그거를 꿋꿋이 그냥 그 루틴을 해가면서 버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럴수록 몸을 더 많이 움직이려 하고 운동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 돌아다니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의 루틴을 그냥 뭐 비바람이 막 쳐도 그렇게 지나가면 어느 순간 지나가 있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해이가 이렇게 자니까 주저리 주저리 떠들게 되네요. 또 해이 깨면 또 다시 만나요, 여러분. <laughs> 가봅시다. 그렇죠.
아, 잘 갔다. 우리 이제 귀여워요. 어떡해. 야, 엄마 보세요. 윙크. 이 똥 싼다, 오빠. 나 이거 봐, 발 힘주는 거 봐, 발. 발, 발, 발.
<laughs>
얘 이거 똥 싸는 거야, 발. 발 힘주는 거.
맞아.
손이 약손이다. <laughs> 윙크. 똥 싸는 와중에 윙크. 사랑해. 엄마 너뿐이야.
나는
오빠랑 해이뿐이야.
나 해이한테 좀 밀리는 것 같아 요즘에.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아, 귀신같이 하는데 얘는 충기가 하는 거를. <laughs> 머리 왜 그래? <laughs> 우리 해이. 아빠? 아빠 뽀뽀? 어머머머머머. 무반응이네, 무반응.
<laughs> 바깥에 나왔어요. 우리 해이는 바깥에 나오면 조용하답니다. 어쭈쭈쭈 맛있어요. 12에 요즘 너무 핫하다 그래서 먹으러 와봤어요. 로제, LA갈비, 타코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줄까?
우리 해이 막 밖에만 나오면 왜 이렇게 조용해, 오빠? 맛있어.